자, 각성의 돌 다 있으시죠?
네네.
어, let's go! 저 안폭은 삼 버블 콜 받고 그때만 쓸게요. 세 개니까.
네.
오!
오.
밑에.
밑에.
밑에 헬바. 시계 반대 방향으로 쭉 돌려.
오케이. 오케이.
파이팅!
파이팅!
첫 번째 차징 때 그 각성자 드릴 거예요.
음.
한 버블.
오케이.
끊고 뭐 안폭 던지시면 돼요. 끊고 안폭 던지시면 되고.
음. 가짜. 이거 끝나면 나 랩팩 할 수 있는 거냐? 자, 내방 콜 해주시나요? 아, 지금 안 해주시네, 이제. 너무 썩었다, 진짜.
아, 해드릴게요.
그, 내 방 듣고 싶어가지고 하는 건데.
업.
아, 내 방,
오케이. 깔끔했고. 이제 곧 쓸 것 같은데. 오케이, 쓸게요. 아, 타이밍 놓쳤어. 아, 지금 같이 돌려야 돼. 어, 어, 나이스.
내 방,
오케이.
내 방,
아하.
두 번째.
내 방, 돌아서.
오케이. <clears throat> 음.
한 번 더 삼 버블.
내방,
음.
이번 거에 방버프 드릴 거예요.
예.
제 쪽으로 모여주셔야 돼요.
내방,
저한테 모여주세요. 뒤쪽으로.
오케이. 아이, 뭐야.
백컷.
어, 얘.
와,
위쪽, 위쪽으로, 위쪽으로 돌아서.
얘, 근데 진짜 더 빨리 죽는 것 같은데, 이제?
저 방금 궁극기 오십만 땄어요.
오.
와, 처음이요.
아니, 아, 청구님 hi로.
현재 일 버블이고 각성기 삼십 초 남았어요.
어, 기공님 음식 먹었어요.
열두 시 거가 뭐였죠? 열두 시 거?
열두 시께 그 용크.
용크? 오케이, 오케이. 다 같이, 다 같이, 다 같이.
용크에서는 <clears throat> 아이템 좀 써야겠다. 여기 또 삼 버블 때 그 치명 물약도 같이 먹죠.
해야 돼요.
내방,
네. 화염병 썼을 때보다 빨랐어. 요번 헬가 잡은 게.
어?
내방,
쓸 것 같은데 또. 오케이.
넣어놨고, 각성기하고 삼 버블 넣어드릴게요.
오케이. 안포까지.
넣었어요.
다음 거에 각성 쓸 수 있어요. 다음 삼 버블 때.
부들부들. 큰 거.
쾅쾅.
이거 아홉 시 거죠?
둘. 오케이.
브레스. 네, 위에 거 깨놨고, 무력화 한번 집중해볼게요.
누구들?
구들.
큰 거, 큰 거.
안 돼.
네, 막.
아우, 씨. 아, 너무 많이 누웠네.
그죠? 한번 던져놔 볼게요.
네.
들어가는지 보게. 오케이. 다섯 시로 가죠, 다섯 시. 현재 이 버블, 이 점 오 버블, 이 점 오. 아마 첫 번째, 그거 하기 전에 한 번 더 써드릴, 일단 써드릴 거예요.
아, 내 용크 있을 때는 숙련물약 갖고 올 걸 그랬나? 제가 요놈 방금 잡고 왔거든요? 지금, 내실이 굉장히 잘 다져져 있기 때문에.
한 번 한번 드릴게요, 지금.
예.
뭐야.
저 안포 버프 타이밍 때 한번 던질게요, 그냥. 그래서 버프 주면.
네, 막.
한 바퀴 돌고.
이거 뭐야, 바닥. 아, 나 이거 죽었다, 씨.
불 조심하고, 불.
저 이거 덱 하나 써야 돼요.
일어나시면 물약 드시고, 아니, 뭐야, 음식 드시고, 음식.
네.
봤어요. 바로 용크 마무리 가시죠.
도망쳤고, 용크, 용크.
버프를 또 안 줬네, 얘가. 아.
현재 이 점 구 버블.
요번 버블 타이밍 잘 맞춰서 치명타랑 암수 각성기 쓰시죠.
이거 파괴 되자마자 드릴게요, 파괴.
오케이.
나 파괴 되기, 파괴.
뭐야, 어, 부르르.
네 방.
한 버블 돼 있어요.
응. 광폭화.
광고.
아, 뭐야, 이거. 어, 보부!
네 방.
아, 이거 계속 맞네, 아. 오케이, 쓸게요.
드려요.
안폭 던졌고.
드렸어요.
곧 죽어요. 오케이.
바로 위쪽.
아, 근데 이거 암흑수류탄, 어, 진짜 효과 없나? 데미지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으세요, 방금? 표보님, 큐도리님?
모르겠어요.
모르겠어요.
아, 나도 왜 모르겠지?
중첩 안 되는 것
아,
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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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같은데?
중첩 안 되나 보네, 이거.
같이 가주세요, 같이.
예, 이 페이지에요.
어, 뭐야.
네 방.
<clears throat> 무력한가?
보호막 드렸어요.
오케이. 버프 들어왔고, 저는.
저도 들어왔고.
오케이. 저 치명 하나 남았는데 이거 삼 페이지 때 쓸게요.
무력화.
이번에 한번 힐로 드릴게요.
어, 아, 물약 그냥 아낄 겸?
힐로 드릴게요.
물적.
네.
오케이.
아, 나 그냥 힐 드리지 말까요?
일단 신호 위치 보고 가까우면 버프 뽕 빨게. 오케이. 그냥 공 받으면 될 것 같은데요. 버프.
이거 끝나자마자 또 공, 바로 공.
오케이. 예.
이거 끝나자마자 딜 넣으시다가 끝나면은 바로 또 공 드릴게요.
음. 요가 파이어.
한 번, 두 번, 세 번.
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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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.
끝났으니까, 오, 뭐, breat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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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eath. 힐 드릴게요, 그러면 힐.
네, 그래도 될 것 같아. 음.
내방.
연결.
내방.
현재 일 버블.
아, 얘 왜 이래, 난. 나이스.
오케이, 나이스.
뭐야, 이거 암흑수류탄 안 써도 되는데, 아, 이거 효과 모르겠다, 진짜. 대현이랑 중첩 안 되나 보네, 이거.
눈곱님, 내가 삼 번을 몇 번 썼어요?
아, 면창형님 hi로.
제발, 제발. 이번 주는 제발.
나도 진짜 이거 사증표, 사증표 아니면 악세 삼연마. 어, 제발.
제발. 제발, 나도 제발.
악세 삼연마 이상. 제발 먹게 해주세요. 뭐야, 이거 한 시간, 한 시간 동안 플레이한 적 없어. 아, 일단,
아, 삼중표.
일단 삼증표인데.
어, 나 안 할 거야.
어, 또 목걸이. 와, 이놈의 죽였다, 목걸이.
자, 나 일단 목걸이인데, 목걸이 노연마거든요, 저. 제발, 제발. 와!
왜요, 왜요, 왜요?
오연마? 오연마?
오연마야!